오케이, 좋아. 야! 아, 그냥 바로 갈걸. 아, 좋아, 좋아. 아직, 좋아, 좋아. 이제 시작이니까 너무, 너무 저런 걸 신경 쓰지 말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늘은 진짜 갈 수 있어. 오늘은 이제 가야 될 때야. 이제는 진짜 가야 될 때야. 오늘은 무조건 가야 돼. 오늘은 무조건 가야 된다. 오케이. 자, 오늘은 날이다. 더 이상 이제 라이더로 시간을 끌 수 없어. 오케이. 바로 돌아주고. 자, 가자, 가자, 가자. 한 바퀴 돌아주면서. 오늘은 리바이브도 지금 거의 뭐 리바이브가 뭐 무제한이고, 도넛도 이제 거의 넘을 줄 알고, 환풍기도 안 만났는데 지금 계속 죽는 건 아직 손이 덜 풀려서 그렇고. 자, 천천히 천천히 가자. 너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자, 오케이. 좋구요. 자, 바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한 바퀴 돌아주고 착지. 자, 올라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지고. 오케이, 살았고. 나이스, 완벽한 컨트롤. 좋아, 바로 두 바퀴. 좋아.
고성민님 후원 109,800원 안기모찌. 드디어 아니 힘내세요 치킨 치킨.
어? 와! 고성민님, 기모띠! 야! 어? 아, 진짜? 이거 진짜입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예요? 와, 나 잘못 본 줄 알았어. 나 그냥 달러로 $1,000, 아, $1,000입니다. 1달러 뭐 이렇게 해갖고, US 달러로 해갖고 난 1,000원 터졌는 줄 알았어. 와, 진짜 감사드립니다. 와! 이거 뭐 나중에 가갖고,
고성민님 후원 2,100원 안기모찌. 네네.
와!
와, 호성님 앙앙 김호띠 감사드립니다. 와, 나 진짜 잘못 본 줄 알았어. 와, 어쨌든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와, 이거 나중에 <laughs> 막 이래갖고 엄마 내가 눈표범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건 아니죠? 막 10만원인데 엄마가 막 뒤통수 딱 때리면서 아, 이놈의 자식이 지금 10만원을 쓴 거야? 1,000원 싸야 되는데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1,000원 싸야 되는데 10만원을 잘못 쌌어요. 엄마 제가 아직 환율 계산이 잘 안 돼갖고 이러는 거 아니죠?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아, 어쨌든 진짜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만약에 문제 생기시면은 저한테 메일 보내세요. 아, 어쨌든 진짜 너무 진심으로 알고. 야, 이거 진짜 너무 와, 대박이다. 야, 나 진짜 10,000원도 못 받아봤는데 와, 10만 와. 야, 감사드립니다 이거. 와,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와, 성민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진짜 힘 받아서 오늘 300 가겠습니다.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오케이. 자, 이거 너무 근데 부담되는데? 어쨌든 <laughs> 너무 부담되는데? 오늘 못 가면은 뭔가 부담되는데? 오늘 꼭 가야 되겠는데 이거. <laughs> 오늘 제가 꼭 가도록 할게요 진짜. 아, 너무 부담돼서 갑자기 못하겠네. <laughs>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돼! 살립니다, 살립니다. 살렸죠. 그렇죠. 제가 살린다 그랬죠. 봤죠? 살렸죠. 자, 이거 운이라 그러는 사람들 또 채팅 칠 거야 아마. 야, 눈표 보면 겁나 좋아. 운도 계속 하다 보면 실력인 거예요. 자, 떨어질 거 딱 예상하고 살린 거예요. 스페이스바 제가 미친듯이 손가락이 부러질 정도로 눌렀어요. 올라가고. 그렇죠. 살렸죠. 나이스. 자, 힘이 납니다. 자, 좋아요. 올라가고요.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렇죠. 바로 넘어가죠. 자, 이 구간 넘으면 좋죠. 이제 이 구간도 은근히 어려워 이게. 빡 집중해야 돼 이거. 그렇지! 두 바퀴까지! 나이스! 바로 좋아. 그렇지, 110점. 자, 삼각형 나왔죠. 자, 바로 넘어주죠. 바로 넘어주죠. 넘어주죠. 나이스하죠. 그렇죠. 자, 나왔죠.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진짜 이것만 안 나오면 되는데, 진짜. 나 이것만 안 나오면 되는데. 아, 나 이거 진짜 이것 때문에 멘붕이, 나 멘탈 나가는데, 진짜 맨날. 아! 리바이브. 아. 아. 아.
손 씻고 하라고요? 손 씻고 하라고? 잠깐만요. 잠깐만. 손 씻으면 될 수도 있어. 손 씻으면 돼. 여러분 좀 지루하겠지만 제가 정말 5초 만에 손 씻고 올게요. 잠깐만요. 손 씻고 올게요. 잠깐만요. 손 씻고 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손만 씻고 올게요. 진짜 씻고 왔어요. 설마 내가 손까지 씻고 왔는데 못 넘을까? 손까지 씻고 왔는데. 간다 간다 간다. 제발. 아 진짜 환풍기 한 번만 넘자. 아 근데 환풍기, 아 근데 너무 일찍 나왔어. 117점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손 괜히 씻었잖아. 손 괜히 씻었잖아. 제대로 도전도 못하고 죽었어. 아 손 괜히 씻었어. 더 안 되잖아. 누가 손 씻으라 그랬어. 아 진짜 누가 손 씻으라 그랬어. 손 씻으니까 더 안 돼. 손 씻으니까 더 안 되잖아요. 누가 손 씻으라 그랬어. 아 정말 진짜 누구야 진짜. 아, 나 귀가 얇아갖고 하라면 한단 말이야. 이거 아니었게요. 나 귀가 얇아갖고 하라면 한단 말이에요. 괜히 씻었어. 처음으로 손 씻어봤는데 더 안 돼. 오히려 더 안 되잖아. 당했어 이거. 당했잖아요 지금. 좋아. 다시 침착해 침착해. 한번 껐다 킬게요. 리바이브 무조건 나오죠? 리바이브 무조건 나온다니까? 장난 아니야 지금. 오늘은 각이야. 자, 손 씻으란 사람 지금 반성하세요. 지금 손 씻으란 사람 지금 반성하세요. 지금 제대로 반성하고 계세요. 오히려 눈표범 악의 구렁텅이로 빠뜨렸어 지금. 손 안 씻을 거예요 절대. 발을 씻었어야 돼 차라리. 손을 씻어서 그래. 발을 씻었어야 되는데. 잠깐만. 돌고 나이스. 나 진짜 가야 돼 오늘. 오늘 가야 돼. 아 왜냐면은 곧 있으면 이제 새로운 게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라이더를 하긴 할 건데 막 이렇게 주에 막 4, 5회 막 이렇게 못 한단 말이에요. 다른 게임도 내가 컨텐츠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야! 오케이 살았고 나이스. 좋았고요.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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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렇지 나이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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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로비는 죽지 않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로비는 절대 죽지 않아요. 오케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좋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두 바퀴 바로 돌아주고요. 자, 그렇죠. 톡 건드리고 돌아주고. 야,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좋아. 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 다음 구간이 저러면은 저건 진짜 함정이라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고자송 틀어주세요. 오늘 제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오늘은 평소에도 300점을 가고 싶었지만 오늘은 정말 가야 돼요. 왜냐면은 곧 있으면은 새로운 게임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300점은 찍고 라이더를 그만둬야 된다. 라이더가 망게임으로 나한테 내 기억 속에 쓰레기 게임으로 남느냐 갓게임으로 남느냐는 지금 제가 300점을 가느냐 못 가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자, 안 그러면은 큰일 나요. 제가 환풍기 고자긴 하지만 또 고자가 수술로 또 살아날 수도 있으니까 제가 고자를 넘어서서 정말 잘해서 정말 라이더 고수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살려야 된다. 나이스. 뭐요? 이보시오! 의사 양반! 의사 양반!
환자집입니다.
와!
인지, 지 비비트코님 후원 2,000원 안기모찌.
아, 인지
300점 하면 10만원 간다.
목숨 걸고 가자! <laughs> 목숨 걸고 가자! 자, 제가 말을 아끼고 심영이 여러분 제가 대신에 말을 많이 해줄 테니까 심영 얘기를 들으세요, 여러분. 제가 말을 좀 아끼고 심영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 완쾌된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한 바퀴만. 그렇지, 욕심부리면 안 돼. 욕심부리면 안 돼. 자, 놀부나 스크러지가 되면
고성민님 후원 2,100원 안기모찌.
잠시만요.
저도 동참.
아, 고성민님 이 달러, 그러고 보니까 달러네? 김어띠 감사합니다. 야, 오늘 300 가면은 나 그냥 유튜브 접어도 되는 각인데, 이거? <laughs> 야, 오늘 무조건 300 가야 되겠는데? 잠깐만, 이게 왜, 아, 부담스러워요, 여러분. 너무 그런데 한 번에 갑자기 이렇게 이러면 부담스러운데. 오케이, 좋았고요. 바로 넘어주죠. 그렇죠. 가능성 보이죠? 환풍기만 나오지 마라, 제발. 케찹 형님들 보셨죠? 지금 제 채팅창 보셨죠? 지금 케찹 형님들이 지금 프로그램 빨리 수정하세요. 지금 빨리 빨리 안 나오게 수정하세요. 자, 임시 패치, 임시 점검. 제가 이거 만약에 안 나오면은 제가 케찹 형님들한테 제가 50% 드릴게요. 받은 후원에. 케찹 형님들이 만약에 정말 환풍기를 안 주셔서 제가 300점을 넘는다. 그럼 제가 케찹 형님들한테 오늘 받은 후원 제가 반등 해드릴게요. 탐나시죠? 욕심 나실 거예요.
오케이, 욕심 나실 거예요, 케찹 형님들.
여기 지금 환자 집입니다.
아주 아주 욕심. 자, 뒤로 가, 뒤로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웅지, 지비트코님 후원 2,000원 안기모찌.
나이스. 야, 점수 추가해주고요.
알았어요. 부담스러우시면 10만원 취소할게요.
아유, 또 아유, 또 말, 그러면 제가 또 서운하죠. 차라리 부담스러운 게 낫지. 에이, 에이, 그러지 마세요. 서운한 것보다 부담스러운 게 낫죠, 여러분. 그렇죠? 인정?
된 뒤에
<laughs> 아이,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서운한 감정이 들면 어떡해. 차라리 부담스러운 감정을 갖고 게임을 하는 게 낫지. 서운하면은, 야, 나 리바이브 안 했던 것 같은데. 이보시오! 이보시오!
여기 집입니다.
제 말을 끝까지 들으시오! 제 말을 끝까지 들으시오! 제가 부담스럽다 그랬지 언제 취소하라 그랬습니까? 이보시오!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놓칠 뻔했어요. 지금 좋은 기회. 오케이, 좋구요.
하필이면 총알이 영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케이. 이게 무슨 소리야?
어느 정도 완쾌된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를
안돼, 안돼, 멈춰. 그렇지.
다시 말해서 성 관계를 할 수가 없다.
오케이.
총알이 가장 중요한 것을 보진 않았다.
하나, 아, 둘까지. 휙 돌아주면서, 야야, 그렇게 돌아. 야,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야, 와, 빨리. 야, 빨리 와. 그렇지, 와. 아.